네, 안녕하세요. 이제 가을이 돼서 그런지 아침 선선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지난주에 보면 벌도 많이 날리고 해서 꼬투리도 이제 많이 꽃이 피어갖고 열매가 맺기 시작하는데요. 근데 꼬투리가 작년만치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좀 꼬투리가 다른 집도 이렇게 보면 작더라고요. 올해는 작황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올해 이렇게 소형 탈곡기를 샀는데 아직 테스트는 안 해봤어요. 다음 한 달 좀 지나면 들깨 털 텐데 그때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